결과가 굉장히 좋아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 전체 1위를 한 적도 있었고요.
상당히 브랜드 인지도가 상당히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.
15에서 20% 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
이런 프로그램들이 사실은 중소기업한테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오늘 이 자리는 혁신형 중소기업 방송광고 제작 지원 사업에 대해 지원기업 임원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중소기업에게 보다 도움이 되는 지원 방안을 강구하기 위해서 마련된 자리입니다.
활성화 지원 사업을 성장하는 그런 토대가 되는 데
중소기업이 큰 부담 없이 방송 광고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매출과 고용이 증대되면 중소기업이 다시 방송 광고를 이용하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자 하는 것이 이 사업의 취지입니다. 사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느끼신 애로사항이나 방통위에 건의하실 사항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이 향후 사업 진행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광고를 이제 환경공사에서 해준다는 걸 알고 신청을 해서 선정이 됐거든요. 작년 9월 달서부터 라디오 광고를 시작했는데요. 브랜드 인지도가 상당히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.
저희는 방송 광고를 한 지가 이제 딱 3개월 차 접어들었습니다. 들어갔느냐, 오셨느냐, 이렇게 여쭤봤습니다. 오시는 분마다 다. 그러니까 한 15에서 20% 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방송 광고 아니면은 진짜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. 이런 제도가 없었다 그러면 아마 저희 광고는 못했을 겁니다, 아직도.
저희도 이제 코바코의 지원 사업을 받아서 2달 반 정도 진행했었는데요. 결과가 굉장히 좋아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 전체 1위를 한 적도 있었고요. 제가 또 그럼 돈을 많이 썼냐 하면 그런 것도 아니었거든요. 지원 사업이 굉장히 금전적인 혜택을 많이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굉장히 낮은 저렴한 비용으로 굉장히 큰 성과를 얻어서 저희 주변 스타트업 하시는 대표님들한테도 굉장히 많이 홍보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